끄끄다 끄끄다
끄끄다 끄끄끄다 끄끄다 끄끄끄다 끄끄다 끄끄끄다 끄끄다 끄끄끄다 끄끄다 끄끄끄다 끄끄다 끄끄다 구독 눌러주세요. <laughs>
네, 그러고 있어. 정말 밀랍 인형이야 뭐야.
더워.
<laughs> 피곤하지? 자,
얼굴 완전 빨개.
뭘 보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?
빨갛지 않아 그게?
조금. <laughs> 나도 힘들어. 나 땀 엄청 많이 흘렸는데 무대에서 손수건이랑 팔에 묶어놨더니 수술이 <laughs> 그러니까 닦았어?
나만 열심히
<laughs> 난 못 썼어. 힘내요.
나 여기 뒤에 이거 젤리 묻은 거 같아. 이거 젤리
어, 없는데? 뛰었네? 이것도 떼어줘? 없어. 없어, 없어. 땀이야, 땀.
<laughs>